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김민재 선수의 나폴리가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살레르니타나와의 경기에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완승을 거두었고 이탈리아 세리에A 우승에 한 발 더 근접했는데, 나폴리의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탈리아 세리에A 우승 가능성에 대해 거의 처음으로 직접적으로 언급했습니다. 나폴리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탈리아 세리에A 19라운드에서 살레르니타나 원정을 떠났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나폴리가 상대한 살레르니타나는 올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A에서 4승 6무 8패로 리그 15위 자리에 위치한 하위권 팀으로서 바로 지난주에 있었던 18라운드 아탈란타와의 경기에서는 8대2라는 정말 엄청난 대패를 당하는 등 현재 리그 내 최다 실점팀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는 약체팀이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나폴리에게는 크게 어렵지 않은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실제 경기 내용적으로도 나폴리는 살레르니타나에게 평소처럼 그렇게 화려한 공격을 퍼부으면서 폭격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90분 내내 상대에게 단 한순간도 주도권을 내주지 않는 굉장히 안정감 넘치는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스코어는 2대0이긴 하지만 오히려 상대를 5대0으로 때려 눕힐 때보다도 더 완숙한 경기력으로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로 나폴리는 승점 50점을 기록, 2위 AC 밀란과의 승점 차이를 무려 12점까지 벌리면서 우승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는데, 나폴리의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번 시즌 리그 우승 가능성에 대해서 거의 처음으로 입을 열었고 나폴리에게는 정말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다면서 우승 가능성을 내다봤습니다. 루치아노 스팔레티는 살레르니타나와의 원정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한 후 나폴리가 더 강하게 밀어붙일 필요가 있다고 인정했고, 알렉스 메레 골키퍼를 칭찬하며 팀이 스쿠데토를 우승할 전례 없는 기회를 가졌다고 인정한다. 파르테노페에 있는 스타디오 아레치에서 지오바니 디 로렌초와 빅토 오시멘이 전 후반전에 득점을 터뜨리면서 이번 경기에서 점수를 잃을 위험이 거의 없어 보였다. 크리스토프 피옹테크는 알렉스 메레 골키퍼가 골문 안쪽에 손끝을 대는 것을 포함하여 두 번의 세이브를 강요했지만 나폴리는 19경기 동안 딸 수 있는 57점 중 놀라운 50점을 기록하며 시즌 중반에 도달했다. 게임의 정신적, 기술적인 측면들이 모두 필요하다. 이런 경기는 다양한 심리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무엇보다도 축구를 잘해야 한다. 템포, 모든 것은 템포에 관한 것이다. 전반전에 우리는 중원 한복판에서 붐비는 경향이 있었고 역습에 걸릴 위험을 무릅썼지만 우연히 두 골을 넣으면서 경기를 우리 방향으로 돌렸다. 후반전 들어 템포를 조절하여 중심을 잡았지만 앞으로는 더 강하게 밀어붙이고 속도를 내야 한다. 선제골은 안드레 프랑크 잠보 앙기사가 사이드라인에 도착해 지오바니 디 로렌초를 뒤로 빼면서 만들어냈다. 그것은 상대 수비에게 위험을 초래하는 움직임이었다. 그전에는 우리가 너무 일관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창의성, 속도 및 퀄리티의 변화의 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축구에서는 절대 긴장을 풀 수 없다. 알렉스 메레 골키퍼가 우리를 구하지 않았다면 2대1로 끝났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보라. 그리고 마지막 몇 분 동안 매우 복잡했다. 우리는 볼을 거의 볼 수 없는 빗속에서 좋은 70분 후에 알렉스 메렛 골키퍼가 특별한 세이브를 한 것에 대해 치하해야 한다. 게임 밖에서 오래 있다가 그 순간을 맞게 되면 예외적인 수준의 심리적인 준비를 해야 한다. 그는 또한 어젯밤에 약간의 열이 났었기 때문에 그것은 그 선방들을 더욱 인상적으로 만들었다. 성숙함은 기본이 되었고 우리는 후반전에 팀이 성숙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왜냐하면 골을 넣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실점이 없었던 것이었고 때문에 우리는 위험을 거의 무릅쓰지 않았다. 나폴리 사람들은 미신으로 유명하고 스팔레티 감독은 스쿠데토라는 단어를 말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지만 최소 9점을 앞서고 57점 만점에 50점을 모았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다. 우리는 전례가 없는 기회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우리는 적절하게 행동해야 한다. 우리의 태도는 우리가 가진 기회를 낭비하지 않고 여전히 우리의 축구를 하고 겸손하고 프로페셔널함을 유지하는 것이어야 한다. 라면서 스팔레티 감독이 나폴리가 리그에서 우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계속해서 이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기사에서도 나와 있듯이 나폴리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설레발 치는 것을 좋아하는 성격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우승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는 것을 극도로 꺼리기를 원했었지만 이번에 처음으로 리그 우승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는 부분에 있어서 그만큼 이제는 나폴리의 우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는데요. 나폴리는 현재 유벤투스까지 리그 우승 레이스에서 탈락했기 때문에 사실상 양 밀란과의 경기만 잘 극복해내면 되는데 유벤투스도 5대1로 박살낸 나폴리라면 충분히 이 두 팀과의 경기를 잘 견뎌내고 우승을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